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또 팔월 사일 큐티 묵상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오십 장과 오십일 장입니다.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회복의 약속을 하시는 말씀들입니다. 또 오십 장을 보면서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보기 원합니다. 어, 오십 장 일 절에 이렇게 써있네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라고 말합니다. 아, 이혼 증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이야기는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그 완전히 separate 됐다는 것을 아, separate 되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 이혼해서 마치 결혼한 커플이 이혼한 것처럼 그렇게 내가 너희를 아, 완전히 separate 된 게 아니다 아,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차원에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 give up 하시고 내어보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이야기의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아, 그 일 절 그 후반주 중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멀어진 이유는 어, 그 하나님이 그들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죄악 때문에 멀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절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 됨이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부르시고 계속 찾아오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떠났기 때문에 떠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사 절에 예, 또다시 한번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아, 그 그림을 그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에게 혀를 내주사 곤고한 자를 어떻게 도와줄까라고 하면서 어, 오 절에 특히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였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도 어, 그, 그 십자가의 그 형벌을 어, 두려워하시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 사명을 어, 지신 것을 어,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러면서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였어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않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침뱉음 당하시고 또, 어, 그 등이, 어, 로마 군인들에게 매를 맞으시며, 어, 이런 모습을 가졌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그 길을 잘 견디고 이기신다라는 내용의 예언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여서 예수님이 끝까지 그, 어, 고통을 참으시고 인내하셨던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오십 절에 끝까지 나, 나만을 의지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 오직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어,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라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이스, 유다, 유다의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장에는요, 여기에 이제 서브타이틀에 위로의 말씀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유다의 백성들에게 그 위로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위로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기 원합니다. 아, 첫 번째로 일 절에 재밌는 표현을 하십니다. 아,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그 바이블 클립에, 어, 잘 설명도 되어 있는데요. 어, 아티스트가 이렇게 그, 어, 스타, 그 스태츄나, 아, 이런 것을 만들 때 큰 돌멩이에서 떠내가지고 그, 그 스태츄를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반석과 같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여서 떼어내셔서 믿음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시기 원하셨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렇게 nothingness에서, 어, 아트를, 미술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절부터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혼 한 명에 시작해서 한 민족을 이뤘죠. 그런데 그것도 아브라함은, 어, 그 자식이 없는 그 노, 노, 노인된 나이에서 결혼해가지고, 어, 그, 그 아기가 없는 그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백 세에 얻은 아들이었잖아요. 그 한 명의 아들을 통해서 이렇게 큰 백성을 이루지 않았느냐라고 하나님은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nothingness에서 아름다운 것을, 큰 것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설명하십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계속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며 사막을 에덴같이 하시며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할 수 있는 분이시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유다가 어, 황폐해지고 어, 어려운 상황에 있을 거지만 그것도 결국 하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것을 큰 일을 행하실 수 있는 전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사 절에는 공의의 생활을 끝까지 어, 그 righteous life를 살라고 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righteous life는 뭡니까? 바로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어, 칠 절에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아, 그러면서 계속 율법을 잘 어, 순종하고 어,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구 절에는요, 이 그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세대에 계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아, 이 라합은 애굽, 애굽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 전에 이사야서 제 생각에는 아, 한 사십 몇 장, 몇 장인 것 같은데 애굽을 라합으로 이렇게 딱 그 애굽 라하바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라합은 애굽을 symbolize 하고요. 그 용을 찌르신 이가라고 하면서 이제 그 라합의 용은 이제 바로를 이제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옛 시대에 그 애굽과 바로를 아, 멸망시키신 하나님, 그러면서 십 절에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바로 이제 홍해를 가르신 이야기를 하나님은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옛날에 너희가 아, 애굽에서 종됐는데 그 애굽에서 그 내가 너를 꺼내내고 그리고 홍해를 가른 그 하나님이 바로 나다. 그러면서 그렇게도 하-, 내가 하는데 너를 내가 위로하지 못하겠느냐라고 예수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어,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 두려워하라라고 하면서 십일 절, 십이 절부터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아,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어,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 다른 그, 그 나라나 아, 그런 세상적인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면 십사 절에 다시 한번 이제 그 포로에서 놓일 이야기를 하십니다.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라면서 어, 하나님은 계속 예언을 하시고요. 그러면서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데 다시 그 홍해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을 그늘, 그늘로 너를 덮었다. 그래서 내가 너를 protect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시죠.
하지만 십칠 절에 마지막 워닝을 주십니다. 계속 그렇게 하지만 너희가 계속 깨지 아니하면은 결국 멸망할 것이고 그리고 어, 심판의 잔을 마실 것이다. 하지만 나중에는 다시 내가 그 심판의 잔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 십팔 절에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스라엘의 어느 왕도 너의, 너가, 너의 자손에 나온 어느 왕도 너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이제 그 돌아서지 않을 때 심판하시지만 또 그 심판에서 그 잔을 거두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끝자락에 아, 어, 비틀거리치게 하는 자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지만 어, 잔을 거두면서 심판을 어, 면하게 하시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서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겸손해지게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삼 절 끝, 끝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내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다. 그러니까 내 허리가 땅과 같이 엎, 엎어지게 bow down하게 이렇게 나, 겸손하게 마, 만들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이죠. 이 팬데믹 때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 중에 하나죠. 우리의 어, 부족함, 어, 겸손해지는 것, 어, 이런 것을 경험한 것처럼 어, 그렇게 어, 잘 연결되는 것 같아요. 우리 요즘 사, 삶이랑. 제가 어, 나누고 싶은 한 verse는요, 바로 사 절, 오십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오십 장 사 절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라고 써 있습니다. 아, 그 저에게 와닿은 말씀은 아, 학자들의 혀를 주고 학자들의 귀를 아, 줬다라고 합니다. 아, 그 물론 예수님에 관한 prophecy지만 아, 제가 좀 저에게 와닿던 말씀은요, 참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면은 어, 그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은혜가 되는 건지, 또 나같이 귀가 어두운 사람이 어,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은 어, 그 알아듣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이라나 아니면은 나에게 주시는 하, 그, 그 내가 들어야 될 것들을 듣지 못하는 것, 어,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어, 그 우리의 교만과 부족함으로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어, 쉽게 캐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간구하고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나의 혀를 사용해서 어, 말할 거를 말하게 하시고 어, 은혜스러운 말을 하게 하시고 또 내 귀를 열어주셔서 내가 지금 이 순간 들어야 될 것을 듣게 하여 주소서, 어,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라고 어, 하는 메시지가 어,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혀를 내게 주사 그 혀를 학자들의 혀를 주셔서 하실 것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 우리의 혀를 통하여서 어, 적합한 말, 어, 은혜스러운 말을 통해서 어, 남에게 도움이 되는 것, 남에게 곤고한 자를 도와주는 것, 아, 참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어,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소다. 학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공부하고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바이블 타임이나 성경 시간, 설교 시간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해 달라고. 뭐 제가 사역자니까 뭐 이런 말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그것뿐만 아니라 뭐 몇 분이 여러분들이 그 Bible Time 큐티를 같이 영상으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는 아, 우리의 혀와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우리의 혀로 남을 어, 세워주고 도와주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이렇게 팬데믹 시간을 지나면서 많은 주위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 challenging 되는 것도 있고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불편함을 겪기도 하고 또 위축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너무나 앞서가기도 하고 참 쉽지 않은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시간에 하나님, 아, 정말 주님, 주님 닮아가서 주님이 어, 그, 그 아름다우신 그 말씀들을 통해서 남들을 세우시고 도와주신 것처럼 저도 그렇게 어, 내 주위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은혜가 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또 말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라고 어, 그렇게 어, 주님에게 오픈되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어, 축원하고요. 기도합니다.
어, 잠깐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눈과 귀를 어, 열어주셔야지만 우리의 부족한 모습으로서 아버지 남을 어, 도우는 말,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늘 깨어서 우리의 입술에 어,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성령님께서 할 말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할 말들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 우리 팬데믹을 지나가면서 우리 대학 청년부 지체들에게 또 다른 지체들에게 어, 힘이 되게 하시고 어, 은혜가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버지 말씀을 접할 때마다 주님의 심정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